안녕하세요. 저는 안세회계법인의 강우석 회계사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한창 화두가 되고 있는데, 한국은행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안 된다, 정부에서는 발행해야 한다라는 입장이 대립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또 스테이블 코인을 강하게 육성함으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을 먼저 이제 선두적인 위치에서 잠식하려고 하려는 의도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왜 발행하려고 하는지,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뭔지, 우리나라에서는 갑자기 한국은행과 정부에서 왜 입장 차이가 극명하게 대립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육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스테이블 코인은 기본적으로 암호화폐입니다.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과 같이 암호화폐로서의 기능을 갖고 있는데, 그동안 암호화폐들이 어떤 지불에 대한 결제 수단으로서, 즉 화폐에 대한 기능으로서 그 역할을 수행하지 못했던 이유는 가격에 대한 변동폭이 크다는 겁니다. 가격에 대한 변동폭이 크면은 통화로서의 기능을 상실할 우려가 크고, 따라서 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통화로서의 적절한 수단으로서 대체가 되지 못했다. 그러나 스테이블 코인은 그동안 이용했던 원화 또는 달러를 베이스로 한 코인이기 때문에 암호화폐로서의 장점과 가격에 대한 안정적인 역할까지 동시에 수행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제 수단으로서의 요건을 충족할 것이고, 따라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는 점차 결제에 대한 수단으로서 시장을 압도적으로 장악할 것이다 라는 게 기존의 입장입니다. 그렇다면은 미국은 왜 스테이블 코인을 육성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는 회사는 민간 기업이 주 역할을 수행하게 될 텐데, 그 민간 기업은 준비금이라는 걸 가져야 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만큼의 달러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미국에 대한 국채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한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는 회사들이 미국에 대한 국채를 반드시 준비금을 설정하기 위해서 보유해야 한다면은 미국에 대한 국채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 미국에 대한 금리는 낮아질 것이고, 따라서 미국에 대한 국채 시장이 안정화됨과 동시에 달러에 대한 기존의 장악력, 전 세계에서 달러에 대한 패권력을 다시금 부활하는 중요한 기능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신흥국 같은 경우는 화폐에 대한 신뢰성이 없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이고, 그렇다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따라서 미국에 대한 통화 시장은 안정화될 것이다 라는 게 미국이 요즘에 스테이블 코인을 한창 이제 육성하려고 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미국의 주가도 선반영되는데 기존의 결제 수단에 대한 주요 기능을 수행했던 카드 회사들, 비자나 마스터 같은 회사들의 주가는 낮아지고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의 주가는 높아지는 것도 하나의 양상일 것 같아요. 기존의 결제 수단에 대한 기능을 수행했던 회사에 대한 가치는 낮아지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에 대한 가치는 높아지겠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왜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 이슈와 함께 우리나라도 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하는가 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찬성하는 측 입장에서는 가까운 미래에는 USDC, 즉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고 지급하는 것에 대한 빈도가 늘어날 것이고 결국은 우리나라에서도 USDC로 결제하는 사람들이 많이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즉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현재는 달러화를 원화로 바꿔서 그 원화를 가지고 시장에서 사용을 하고 관광객으로 인한 외화 벌이에 대한 주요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었다면은 만약에 USDC로 결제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서 돈을 쓰고 가더라도 결국은 외화에 대한 유입 효과는 높아지지 않죠. USDC로 결제를 하고 나면은 외화 유치에 대한 효과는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까운 미래에 많은 사람들이 범용성 있게 USDC로 지불을 하려고 하는 수요가 늘어난다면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 증가와 함께 우리나라도 발빠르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원화의 스테이블 코인이 USDC를 대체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가 USDC에 대한 결제로 장악을 하게 된다면 경제 시스템이 붕괴될 것이고 달러에 잠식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즉 결제 등의 편의성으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도 있다가 아닌 발행해야 한다라는 어떤 의무적인 것으로 다가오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않는다면 국부에 대한 유출 효과는 증가할 것이고 따라서 발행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는 것이 찬성론자 측의 입장인 것입니다. 반대하는 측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루나 사태 등을 보지 않았냐. 비트코인에 대한 기초자산이 무너지면은 코인으로 인한 소액 투자자들 피해가 커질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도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냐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동안은 한국은행이 유일한 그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기관이었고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으로 인해서 정책적인 수단 그리고 정책적인 효과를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것인데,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발행을 민간업체에 허용한다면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은 더 이상 주요 기능을 상실할 것이고 그동안 화폐에 대한 수요 공급으로 인한 집값 안정이라든가 물가에 대한 상승, 억제에 대한 효과를 달성해온 정책이 더 이상 그 정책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가 없다라는 게 한국은행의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말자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고요. 대안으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제시했습니다. CBDC라고 하는데 그러나 이 또한 단점이 많습니다. 정부가 모든 거래를 통제하는 것이 가능해지고요. 모든 사람에 대한 자금 흐름에 대한 추적이 가능해질 것이고, 그러면 개인에 대한 인권 침해와 함께 개인에 대한 사생활 침해, 그리고 디지털 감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반면 정부는 금융자산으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바라봐야 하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행은 화폐에 대한 위협으로 보고 통화 정책 차원에서 우려를 한다는 것이죠. 어쨌든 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문제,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가 화두가 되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로서의 입지, 그리고 그 역할을 수행하는 대표적인 기관, 카카오페이 같은 회사의 주가는 대략 한 2만 원 정도에서 8만 원 정도로 단기간 내에 4배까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주가가 상승했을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그동안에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과 같은 투자 또는 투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관점에 비해서 앞으로에 대한 지급수단의 대체 역할로서 강하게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카카오페이에 대한 주가 상승이 일시적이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언제 결제 수단으로서 대체할지는 모르겠지만 가까운 미래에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주가에 이미 선반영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공약 하에서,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앞으로에 있어서 방향은 가상자산을 제도적으로 편입하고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야 한다는 게 큰 방향입니다. 앞으로 정책 변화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 예의주시해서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스테이블 코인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이고, USDC에 대한 차지하는 부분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나라가 어떤 것을 선택하지 않으면 USDC에 의해서 장악이 될 수 있고 국부 유출에 대한 것은 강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대책은 수립해야 된다라는 게 여태까지 했던 방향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답은 언제나 안세. 스마트한 선택 송도에 숫자 위에 신뢰를 더해 프로답게 안세회계. 안세 the best answer.